안녕하세요. 테너쉐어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아이폰 비밀번호 기억이 안 나서 비활성화 되신 분들 계신가요? 오늘은 아이폰 비번 까먹었을 때 72시간 동안 이전 암호 사용, Apple ID 암호 사용, 4uKey를 사용 총 3가지 해결 방법들을 가져왔습니다. 이번에 해결 방법은 iOS 17의 새 기능과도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어려움에 처하신 분들은 영상을 집중해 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iOS 17 변경된 새 비번 까먹었어도 이전 암호 사용 가능합니다. 72시간 동안 이전 암호를 새 암호로 재설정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 분실 후 이전 암호를 반복해서 누를 경우 1분 후 다시 입력하라는 경고 문구가 뜨면 하단의 비밀번호를 잊어버렸나요? 클릭합니다. 이전 암호를 입력하면 새 암호를 분실했더라도 잠금 해제 가능합니다. 아이폰 비밀번호 변경 72시간 이내에만 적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기능을 iOS 17에서 표시하고 사용하려면 아이폰이 iOS 17로 업그레이드 되었으며 아이폰 암호가 지난 72시간 내에 변경되었고 이전 암호를 기억하고 있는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혹시 이전 암호가 작동하지 않나요? 그럼 Apple ID 암호를 사용하여 아이폰을 지울 수 있는 두 번째 방법 알려드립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아이폰에 iOS 17 포함하여 iOS 15.2 이상이 설치되어 있어야 Apple ID 자격 증명을 기억해야 합니다. iOS 17의 경우에는 몇 번 암호를 잘못 입력하면 암호를 잊어버렸나요? 옵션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십시오. 다음 화면에서 아이폰 재설정 시작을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기기에 로그인된 Apple ID 비밀번호를 입력하라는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올바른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아이폰이 초기화되고 새로운 상태로 다시 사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방법, 만약 이전 비밀번호를 사용할 수 없는 경우나 비밀번호 변경 72시간이 경과했다면 Tenorshare 4uKey를 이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PC와 아이폰만 있으면 72시간이 경과했더라도 쉽게 비밀번호를 풀 수 있습니다. Tenorshare 4uKey를 다운로드하고 설치하여 아이폰을 컴퓨터에 연결하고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한 후 iOS 화면 잠금 해제 옵션을 선택하고 해제 시작 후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면 잠금을 해제하기 전에 일치하는 최신 iOS 펌웨어를 다운로드하십시오. 다운로드가 끝나면 해제 시작 버튼으로 잠금 해제 가능합니다. 전체 과정은 몇 분 정도 소요됩니다. 암호 제거 후 재설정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이폰 비밀번호 변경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비밀번호는 보안을 위해 주기적으로 바꾸는 것을 권장하지만 문제는 주기적으로 바꾸다가 분실했을 때 발생합니다. 시스템 자체적인 방법으로 해결이 불가능하실 경우에는 위에서 말씀드린 Tenorshare 4uKey, Tenorshare 4uKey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암호를 해제한 후 다시 정상적으로 아이폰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부가적인 제품이 필요하다거나 과정이 복잡한 것이 아니니 부담 없이 누구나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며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